스텝 6. 관용의 습관을 길러라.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서로 견해가 다른 사람들이 함께 어울리고 일할 수 있는 융통성을 제공해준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에는 의견 차이가 심하게 날 수 있는 쟁점들이 널려 있다. 그렇지만 서로 다른 점을 이해하려는 시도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며 중요한 이해관계가 걸린 문제에서 공동의 목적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서로를 존중할 수 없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자신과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빈번히 만난다. 그러나 의견이 다르다고 당신이 그들을 친구 명단에서 지워버린다면 그것은 스스로 자신의 세계를 축소하는 꼴이 되고 만다. 어쩌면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가장 흔한 원인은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의견을 내놓을 때 그것을 자기 생각에 대한 부정, 더 나아가 자신에 대한 거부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스턴은 보험을 팔기 위해 구두방을 찾은 어느 젊고 패기에 찬 보험 판매인의 이야기를 즐겨 회고한다. 그녀는 상사와 동행했고 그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 했다. 그러나 보험에 관심이 없던 구두방 주인은 그녀의 제안을 딱 잘라 거절했다. 그녀는 화가 치밀어서 이렇게 말했다. 절대 이 가게에서 구두를 사지 않겠어요. 그녀의 반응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바람직하지도 생산적이지도 못한 행동이었다. 그녀의 상사는 상점을 나오면서 구두방 주인이 그래도 시간을 내서 들어주긴 했으니 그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하지만 젊은 여성은 고마워하기는커녕 구두방 주인의 거절에 발끈했고 다시는 그 구두방에 얼굴도 내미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너그럽지 못한 태도가 낳는 대체적인 결과로 쌍방이 마음의 높은 벽을 쌓게 된다. 이에 대한 스턴의 말을 들어보자. 만일 당신이 쉽게 마음의 상처를 입는다면 당신은 자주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부정적인 생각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까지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당신의 부정적인 태도에 맞춰 제 생각을 조절하는 거지요. 반면 당신이 여간해서 마음 상하는 일이 없다면 당신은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인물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깊은 배려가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태도는 상대의 생각도 당신과 같은 방향으로 흐르게 합니다. 스턴은 또 이렇게 회고한다. 같은 사무실을 쓰는 영업사원이 툭하면 길길이 뛰며 화내곤 했지요. 나는 속으로 참자, 참자, 참자 하고 되뇌이면서 그와 대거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는 금세 제풀에 지쳐서 조용해졌지요. 떠들다 보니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것이지요.
그가 조용해지면 나는 차분히 그와 얘기할 수 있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누가 화낼 때 덩달아 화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상황을 지배할 수 없어요. 스턴은 강한 신념을 지니고 있다. 그는 오랫동안 공화당에서 활발한 정치 활동을 펼쳤는데 자신이 지지하는 것을 위해 열심히 뛰면서도 정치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거부하지는 않았다. 그가 제시 잭슨 목사의 푸시 가로 열고 인간성 구원을 위해 뭉친 사람들 가로 닫고를 후원해왔다면 놀라운 일일까? 그렇지 않다. 스턴은 아프리카 출신의 미국인들에게 열심히 일하고 뛰어난 사람이 되라고 독려하는 잭슨 목사를 존경하며 푸시에 자신의 개인 재단이 소유한 조직관리와 기금 마련에 대한 전문 지식을 제공했다. 이런 것이 바로 관용이 만드는 다리다. 스턴은 자신은 보수적인 백인 공화당원, 잭슨 목사는 진보적인 흑인 민주당원이라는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둘 다 사람들의 정신을 일깨우는 사명을 띤 인간이라고 생각했다. 이 두 지도자는 의견이 같을 때보다 의견이 다를 때가 더 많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들이 차이를 극복하고 함께 일함으로써 많은 사람이 더 나은 삶을 누리게 되었다. 만일 지금 당신이 누군가와의 의견 차이로 머뭇거리고 있다면 스턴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만을 처리하는 방법을 본보기로 삼아라. 당신과 불화가 있는 그 사람의 5가지 장점을 들어보라. 그리고 그 5가지 장점만으로도 당신이 그와 함께 일해 공동의 이익을 창출할 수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라. 관용을 당신의 긍정적인 습관으로 삼으려면 이런 노력이 따라야 한다. 스텝 7. 자신에게 긍정적인 암시를 하라. 만일 당신이 W. 클레먼트 스턴과 처음 만나 악수를 하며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나는 그가 뭐라고 대답할지 정확히 안다. 그는 활력과 흥분이 넘치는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주 최고예요. 스턴은 끊임없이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한다. 오랜 세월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무장한 채 살아왔으면서도 아직도 날마다 그리고 기회가 생길 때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강화한다. 스턴은 이렇게 말한다. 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 밤도 단잠을 푹 자고 내일 아침 원기왕성한 상태로 깨어나게 해달라고. 만일 꿈을 꾼다면 나의 목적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아름다운 꿈을 꾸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생각하고 믿는 것을 이룰 수 있다. 우리에게는 마음에 지닌 생각과 태도를 물리적 현실로 옮겨놓는 힘이 있다. 우리는 부와 성공에 대한 생각을 현실로 옮겨놓는 것과 똑같이 가난과 실패에 대한 생각도 현실로 만든다. 두 상반된 생각이 현실에 나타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똑같다. 그러니 자신에 대한 태도가 너그럽고 남들에 대한 태도가 자비롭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현실로 이뤄낼 수 있다.
여기에서도 좌우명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좌우명은 필요한 시기에 예를 들면 두려움을 이기고 싶다거나 어려움에 맞설 용기를 얻고 싶다거나 불리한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거나 더 높은 곳을 향해 매진할 때, 심각한 문제를 풀 때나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자 할 때 번개처럼 머리에 떠오른다. 스턴은 좌우명의 힘을 강화하기 위해 종종 큰 소리로 반복하고는 했다. 이 효과가 주위 사람들에게까지 퍼져나가기를 원했기에 다른 사람들도 들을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세일즈맨이라는 책을 쓴 오그 멘디노는 스턴과 내가 공동 창간한 무한한 성공이라는 잡지의 편집자로 일한 적이 있다. 그는 열정적이고 영감을 주는 작가이기는 했지만 출판에 대한 경험 부족으로 처음에 문제가 좀 있었다. 한 번은 비용이 많이 드는 실수를 저지른 뒤 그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스턴을 찾아가 그 일을 보고했다. 오, 그거 참 굉장하군. 스턴은 멘디노의 실수로 허비한 비용보다 그 일로 인해 멘디노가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는 사실을 더 높이 샀다. 그는 멘디노가 똑같은 실수를 다시는 저지르지 않으리라는 것과 자신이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깨달았기 때문에 다른 실수들을 피할 수 있으리라는 걸 확신했다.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자신에게 긍정적인 암시를 보낸다면 당신은 모든 역경에는 그와 대등하거나 그보다 큰 이득의 씨앗이 들어있다는 좌우명의 위력을 깨닫는 첫발을 떼는 것이다. 스턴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참 행운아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다고 말하는 문제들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무장하고 나의 목적에 집중하면 그 문제들을 나의 감정으로 바꿀 수 있으므로 행운하지요. 스턴은 브롱크스에 있는 비행 청소년을 위한 단체를 방문하여 이제 막 6개월간의 직업 훈련을 마친 소녀들을 모아놓고 강연을 하게 되었다. 소녀들은 흥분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초조한 눈치였다. 그도 그럴 것이 아무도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었고 면접 경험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스턴은 신문 파는 일부터 시작한 자신의 이야기를 곁들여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자신의 성공을 어떤 식으로 도왔는지를 들려주었다. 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활용하는 법을 배우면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잡을 수 있다고 말했다. 여러분이 첫 면접에서 떨어진다고 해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그 실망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그러자 한 소녀가 물었다. 일자리를 얻지 못한 것이 어떻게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나요? 스턴이 대답했다.
그건 매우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지요. 어쨌거나 여러분은 면접을 마친 것이니까요. 그래서 다음에 면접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리란 걸 알 수 있지요. 그러면 덜 긴장하게 되죠. 실수를 범했다면 그 실수를 통해 교훈을 얻을 수가 있지요. 그러면 다음에는 아니면 그 다음에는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 회사에서 뽑아주지 않으면 다른 회사에서 뽑아주리란 걸 스스로 알게 되니까요. 스턴은 강연을 끝내고 나가면서 소녀들에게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게 했다. 나는 할 수 있다. 지금 당장 하라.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주 최고다. 소녀들은 첫 면접에서 모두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마침내는 다들 일자리를 얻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암시를 하는 것은 기만도 진부한 감성도 아니다. 당신이 스스로 하지 않는다면 누가 해주겠는가? 기도의 힘을 이용하라. 당신은 앞에서 소개한 이야기들 가운데 몇 가지가 기도에 관한 것임을 알고 있을 것이다. 기도는 고도로 농축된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표현이며 실제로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준다. 스턴은 기도에 임하는 중요한 자세를 담은 제임스 맥킨토시 경의 명언에 찬사를 보내는데 그 내용은 이러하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은 옳으나 결코 현재의 자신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한다는 것은 더 나은 것들을 위한 노력을 중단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다만 자신의 인생에 부여된 좋은 일들을 인정하고 감사해 한다는 뜻이다. 좋은 일들을 의식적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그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의미이다. 배우자와의 관계, 건강한 몸, 좋은 친구들을 가진 것에 늘 고마움을 표현한다면 그것들의 소중함을 간과하거나 소홀히 할 수 없다. 바로 그런 이유로 스턴은 회의를 하거나 강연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반드시 진지한 기도를 앞세운다. 기도는 그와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 사이를 연결해주기 때문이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질과 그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다. 그는 기도의 힘을 바탕으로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긍정적인 원천들을 갈고 닦아 자신의 사업과 개인적인 삶을 이끌어갔다. 스턴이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과 합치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가 도와준 것이다. 우리가 어렵게 느끼는 결정들 가운데 대다수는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두 가지, 이를테면 사업상의 기회와 현재의 경제적 안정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러나 정직하게 기도하고 자신의 원칙과 상황을 인정한다면 과감하게 전진할 것인지 아니면 모험을 하기 전에 준비를 더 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것이다.
명심하라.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무조건 밀어붙이기식의 맹목적인 태도가 아니다. 스턴도 이렇게 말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란 주어진 상황에 대한 가장 바람직하고 정직한 생각, 행동 혹은 반응이다. 따라서 그것은 충분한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 기도는 당신의 인생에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들을 짚어내며 수정에 들어갈 때도 큰 도움이 된다. 맥킨토시 경의 말을 상기하자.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은 옳으나 결코 현재의 자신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또한 스턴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결코 완벽에 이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지만 완벽을 위해 매진해야만 그것에 가까이 갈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지니고 영감을 주는 불만족을 느끼는 사람만이 자신과 우리의 세계를 더 나은 곳으로 이끌 수 있다. 스턴은 이런 말도 했다. 많은 사람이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 해 전에 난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는 결론에 이르렀지요. 진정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면 자신이 가진 시간과 전문 지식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감사한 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수확을 위해 씨앗을 뿌리는 농부처럼 말이죠. 다시 말해 기도에 따라 실천하며 사는 것은 기도를 올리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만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이미 용기를 얻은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 기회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기회가 왔을 때 꽉 잡아야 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나눔을 통해 자신이 받은 은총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 스턴은 한편으로는 자선단체와 불우한 이웃에게 아낌없이 베풀고 다른 한편으로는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PMA 프로그램을 전파하고자 노력하면서 늘 그것을 실천해왔다. 한 친구가 스턴에게 나의 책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를 빌려줬을 때 그는 이미 긍정적인 태도의 위력을 굳게 믿고 있었다. 스턴은 긍정적인 태도에 대한 나의 글에 크게 감명받아 즉시 회사의 모든 세일즈맨에게 그 책을 한 권씩 돌렸다. 스턴의 회고를 들어보자. 만세! 대성공이었어요. 환상적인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지요. 우리 회사의 세일즈맨들이 최우수 세일즈맨이 되었어요. 매출과 수익이 늘었지요. 부정적이던 그들의 태도가 긍정적으로 바뀐 덕분입니다. 그러나 스턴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은총을 나누는 참된 방법에 대해 깨달은 것은 그로부터 15년 뒤였다. 그의 친구가 나의 오찬 강연에 그를 초대했다. 그때 나는 거의 은퇴한 상태였지만 시카고까지 날아가 강연을 했다. 오찬이 끝난 뒤 스턴과 대화를 나누었다.
스턴은 나에게 다시 세상으로 나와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에 대한 강연과 저술 활동을 계속하라고 열심히 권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당신이 나의 매니저가 되어 준다면 해보지요. 이것이 나의 대답이었다. 그래서 우리 두 사람은 손을 잡고 10년 동안 홍보 영화를 제작하고 홈스터디 프로그램과 재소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공동으로 책도 냈다. 수천 명의 사람이 PMA 프로그램을 실천하도록 도운 것이다. 이 이야기는 매일 기도하며 은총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실천으로 내보인 완벽한 예다. 스턴은 이렇게 말한다. 나는 한 개인이 받기엔 너무 과한, 누구도 기대할 수 없었던 많은 은총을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감사의 기도는 얼마든지 올릴 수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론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나보다 은총을 덜 받은 사람들에게 나의 은총을 나눠 지상에서 주님의 일을 돕기로 했죠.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아침 기도, 밤 기도, 식사 전후의 기도를 통해 감사를 드리지요. 그들 중에서 기도로만 그치지 않고 행동에 나서서 자신의 은총을 나누는 사람, 자신의 경험, 지식, 이상 혹은 부의 일부를 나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원하는 건 세상을 바꾸는 것뿐입니다. 그게 다예요. 그것이 이루어질까요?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